민감할수록 예민할수록 중요할수록 평론을 일절하지 않는 평론가가 있습니다.
네.
굉장히 독특한 분이에요.
뭐 예측해서 나를 비워치려주는 거야?
굉장히 독특한 분입니다.
뭐 하는 거야 지금?
예.
네, 아주 민감하면 민감할수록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평론을 하지 않는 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최진봉입니다. 대한민국 최고의 언론학자이자 목사이자 평론가인 최진봉입니다.
예.
그렇죠. 네, 네, 합니까?
민감할수록 얘기를 안 한다고요?
누구 편이에요?
이것 보세요. 두 분이 하시는 거 뭐 누구 편이 어디 있어요 지금? 내 편을 들겠어요 지금? 저는 누구 편도 아닙니다.
국민의 편이겠죠?
그럼요, 국민의
예.
네, 종편 아.
편이고.
최일선에서 이거를 또 막아내야 되기 때문인데요.
종편의 불량학생 된 강성필입니다.
어, 오, 좋았다 이번에. 아, 거기서 불량 학생이에요?
지금 종, 종편에서 계속 너 자꾸 매불쇼 나가서 욕하는 그 종편 도대체 누구냐?
어, 아, 아,
우리냐? 이 건너편이냐? 여기 가서는 저기다. 저기 가서는 여기다. 둘이서 함께 만나면 안 됩니다. 근데 지금 한 주 동안 너무 힘듭니다.
아, 힘들어. 네.
저는 국민의 편입니다.